자, 오늘은 수목학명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메타세콰이입니다. 메타세콰이 학명은 메타세콰이아 glyptostroboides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메타세콰이아 glyptostroboides. 자, 그러면 어원 볼까요? 성명은 메타세콰이인데 이것이 기존 우리 보통명이죠. 지금 보통명이 지금 성명이었어요. 메타세콰이는 그리스어에서 유래됐다. 먼저 그렇게 알고 있고, 그리스어 메타, 뒤라는 메타하고 인디언 초장 이름인 세카이아, 이게 두 개를 합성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메타세콰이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종명 glyptostroboides도 여전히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겁니다. 그리스어 glyptos 잘라진, 그리고 strobilus라는 솔방울 모양이라는 이 단어로 합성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종명은 메타세콰이아 열매를 지금 묘사한 겁니다. 보시다시피 솔방울처럼 생겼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잘라진 것처럼 이렇게 얘 형상 이런 걸, 그걸 묘사한 것이 지금 종명이다. Glyptostroboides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발음을 볼까요? 이 좀 전체적으로 지금 이름이 길어요. 길지만 이것이 지금 메타세콰이도 지금 두 개 단어로 복합된 거기 때문에 먼저 크게 두 개 단어로 나눠지겠죠. 메타세콰이아 이렇게 나눠지겠죠. 근데 여기 지금 이에 지금 장음이 걸렸어요. 여기 이에. 그래서 메타세콰이어 이렇게 셰카이어 셰 이게 강하게 나오겠죠. 길게 나오겠죠. 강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메타세콰이아 그렇게 발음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glyptostroboides도 glyptos하고 stroboides 이 두 개를 합성됐기 때문에 일단 크게 두 개를 끊어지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O, 그 다음에 여기 O, 그 다음에 여기 E에 지금 장음이 걸렸어요. 그래서 glyptos, 근데 스를 짧게 이게 끊어지겠죠. 그 다음에 troboides, 트로 하면서 이 O가 또 강하게 이게 길어지면서 이 트로가 바로 넘어오면서 troboides 이렇게 발음되겠죠. Troboides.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스하고 트가 짧게 나오고요. 마지막에 이 스가 짧게 나와가지고 glyptostroboides 이렇게 발음된다 얘기예요. 메타세콰이아 glyptostroboides. 명명자는 후엔청입니다. 후엔청은 중국인이에요. 후성하고 청성이란 얘기예요. 메타세콰이였습니다.
자, 다음은 나구성입니다. 나구성은 Taxodium distichum 이렇게 발음되거든요. Taxodium distichum. 그러니까 어원을 보게 되면 Taxodium은 라틴어 taxus를 우리 알죠. 주목하고 그 다음에 eidos 닮다, 이 두 단어로 복합된 단어입니다. Taxodium. 그것이 성명이고, 그 다음 종명 distichum은 이열성을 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나구성 잎이 이게 우상복엽이 아닙니까? 이게 지금 이열성 이렇게 이열로 지어서 쭉 이렇게 얘가 줄 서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특성을 묘사한 것이 지금 종명이다. Distichum이 이렇게 여기서 나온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음 보게 되면 Taxodium, Taxodium 이렇게 발음하는데 여기 지금 오가 지금 장음이 걸렸어요. 그래 Taxodium. 그래서 Taxodium, 이 소가 이게 좀 길어지겠죠. 그 다음에 distichum, distichum에서 지금 스에 지금 이 강시가 붙었어요. A, 스에. 그래서 distichum, distichum, 이 스가 스, 살짝 스 발음이 나오겠죠. 그래서 distichum, Taxodium distichum 이렇게 발음되겠죠. 명명자는 리처드입니다. 나구성이었어요. 자, 다음은 금성입니다. 금성은 Sciadopitys verticillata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Sciadopitys verticillata. 자, 그러면 성명이 지금 Sciadopitys 되겠죠. 얘 어원을 보게 되면 그리스에서 유래됩니다. 그리스어 skiathos, 우산 말이에요. skiathos하고 phytos, 소나무가 이 두 단어가 복합돼 가지고 이루어진 이름이에요. Sciadopitys가 이렇게 온 거고, 이게 지금 우산이란 건 이 보다시피 잎 보게 되면 이게 우산 같은 거예요. 밑에 우리가 이 지금 소나무 위에서 이제 본 건데, 우리 우산 그 밑에서 보는 우산 모양이니까 지금 여기서 이게 얘가 왔다는 게, 그래서 이 소나무 같은데 우산처럼 이렇게 잎이 난다는 걸 묘사한 것이 지금 성명입니다. 그리고 종명은 verticillata는 돌려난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쭉 이렇게 어긋나고 그 다음에 대칭되고 얘는 지금 돌려놓은 거예요. 쭉 돌려서 이렇게 놨어요. 이걸 묘사한 것이 verticillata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금성은 이 잎 특성을 묘사해 가지고 그리고 그것이 소나무를 닮았다 해가지고 나온 것이 성명 종명이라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발음 보게 되게 되면 Sciadopitys에서 여기서 주의할 거는 지금 이 Y가 지금 위 발음입니다. 그래서 위, T, T가 되는 거예요. 이 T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Sciadoptys, Sciadoptys 이렇게 발음되는 거고, 그 다음에 verticillata에서 이 A에 지금 발음, 장음이 걸렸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verticillata, lata 이렇게 길게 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Sciadoptys verticillata 이렇게 발음하면 돼요. 자, 그리고 명명자는 지볼트 앤 주크입니다. 금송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편백입니다. 편백은 Chamaecyparis obtusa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Chamaecyparis obtusa. 자, 그럼 어원을 볼까요? 속명 Chamaecyparis는 그리스어에서 유래됐습니다. 그리스어 참이 작다는 뜻이에요. 이거 지금 열매를 지금 묘사한 겁니다. 참이하고 그 다음에 키바리도 소스 삼나무처럼 생겼다. 전체적으로 삼나무처럼 생겼는데 열매가 작다. 이것이 지금 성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Chamaecyparis 이렇게 발음하는 거고, 그 다음에 obtusa는 뭉뚝하다는 이때 잎 끝을 말하는 거예요. 잎 끝이 이렇게 뭉뚝하게 이렇게 끊어진 것처럼 얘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이걸 묘사한 겁니다. 예, 그래서 종명은 잎이요 디테일을 묘사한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전체적으로 지금 발음 보게 되게 되면 지금은 Chamaecyparis는 지금 카메하고 지파리스 이렇게 이게 두 개로 이게 지금 복합된 걸 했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 시는 얘가 이게 크 발음 나옵니다. 크로. 그리고 여기서 얘는 츠 발음이 나와요. 왜냐면 얘 뒤에는 이 몸이 Y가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가 카, 카 이렇게 발음되고 이때는 여기서는 치를 발음되는 거예요. 스위, 스위, 치. 그래서 카메, 치, 파리스. 지금 여기서 이게 푸가 지금 이게 강시가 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Chamaecyparis. 원래는 여기서 끊어지는데 얘가 강시에 나오면서 여기서 끊어져 가지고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Chamaecyparis 이렇게 발음되는 거고, 그 다음에 obtusa는 이게 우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장음이 걸렸어요. 그래서 obtusa, obtusa, Chamaecyparis obtusa 이렇게 발음됩니다. 명명자는 ND입니다. 원래는 그 지볼트 주크가 이게 장명했다가 그 정보를 수정해가지고 ND가 수정해가지고 최종 명명자는 ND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예? 편백이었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화백입니다. 화백은 Chamaecyparis piscifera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Chamaecyparis piscifera. 그러니까 화백은 편백속이에요. Chamaecyparis 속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 봅시다. 그러면 어원을 볼까요? 어원은 뭐 속명은 이미 봤으니까 넘어가고, 종명 지금 piscifera는 이 pisci는 완두란 뜻이에요. 완두, 완두가 생긴다. 무엇이 지금 이 열매를 보게 되면 완두처럼 생겼던 거예요. 우리가 fera는 생긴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piscifera, 완두가 생긴 것, 이런 묘사죠. 속명이. 그래서 일단 발음 보게 되면 piscifera에서 여기에서 지금 이에 여기에 장음 걸렸어요. 그래서 piscifera, piscifera 이렇게 발음되는 거죠. Chamaecyparis piscifera, 이것이 화백이었어요. 그리고 명명자는 여전히 앤디입니다. 화백이었어요. 화백나무. 자, 마지막으로 묶어가지고 복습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먼저 Metasequoia. Metasequoia는 Metasequoia glyptostroboides 이렇게 발음한댔죠. Metasequoia glyptostroboides, 명명자는 후엔청이죠. 그러니까 Metasequoia 어원은 인디언 추장 이름에서 유래됐다는 걸 알았고, Glyptostroboides는 이것은 잘라진 솔방울 같은 그 Metasequoia 열매를 묘사한 거랬죠. Glyptostroboides. 그리고 나구송은 Taxodium distichum 이렇게 발음하죠. Taxodium distichum, 명명자는 리처드. 그러니까 Taxodium 어원은 Taxodium 우리 주목이죠. dium 닮았다. 주목을 닮은 놈이다. 이래서 Taxodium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distichum, 이 distichum은 이게 나구송이 그 잎이 있잖아요. 걔가 우상복엽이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열성을 띠는 이런 그 나무 잎이 그 생김새 패턴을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Taxodium distichum 이렇게 발음하고 이런 어원이었다는 걸 이해하면 되고, 금성은 Sciadopitys verticillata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Sciadopitys verticillata. 그러니까 Sciadopitys는 이게 지금 소나무처럼 생기는데 우산처럼 이렇게 잎이 나는 그 어떤 형태를 묘사한 것이 지금 속명이에요. Sciadopitys.
그리고 그 다음에 verticillata는 그 우산처럼 이렇게 잎이 났으니까 돌려놨겠죠. 그 돌려나다 하는 뜻이 라틴어로 verticillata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금속은 Sciadopitys verticillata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어요. 명명자는 시볼드 and 주크. 자, 그리고 편백. 편백은 Chamaecyparis obtusa 이렇게 발음하거든요. Chamaecyparis obtusa, 명명자는 ND거든요. 그러니까 속명 Chamaecyparis는 이것은 삼나무처럼 생긴데 열매가 작다, 그런 뜻이에요. Chamaecyparis. 그리고 obtusa는 그 삼나무, 삼나무의 편백이 그 잎이 끝이 뭉툭해요. 거기에. 그래서 그 뭉툭한 그걸 특성을 묘사한 것이 obtusa, 뭉툭하다, obtusa. 그래서 Chamaecyparis obtusa, 이것이 편백이에요. 그리고 화백은 편백속이죠. 그래서 Chamaecyparis는 똑같고 속명 똑같고 종명이 pisifera, fera 뭐 난다는 게 뭐이 나나? 완두가 그 열매가 난다. 그래서 pisifera, Chamaecyparis pisifera 이렇게 발음합니다. 여전히 명명자는 ND죠. 자, 드디어 전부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